안녕하세요. 문화기획 Chang hyosun입니다. 오늘은 프로젝트를 다시 시작할 때 관리해야 될 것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음, 엄마 작가가 되다 시즌 원은 음, 데뷔 작가 엄마들의 북토크를 듣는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시즌 투는 지난 팔월에 마무리된 음, 별별수다의 결과물인데 그 엄마 작가들의 강연을 들으면서 엄마들이 책을 쓰는 프로젝트였죠. 시즌 투는 그렇게 일기가 별별수다라는 결과물로 마무리되었고 지금 시즌 투의 이 기를 모집 중에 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부터 시작을 하려고 해요. 음, 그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저에게는 또다시 새로운 프로젝트이고, 어, 같이 하-, 글을 쓰시는 분께는, 어, 책을 쓰는 첫 공저 프로젝트죠. 제가 이번 그 책 쓰기 프로젝트에 이제 시간 관리, 감정 관리, 자기 체력 관리라는 주제를 넣었어요. 음, 왜 넣었냐? <laughs> 제가 공부하고 싶어서. 물론 저는 그 식스블록의 룩말님의, 어, 강의를 듣고 어, 너무 좋다고 생각을 했고 또 그 강의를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드리고 싶어서 시간 관리를 넣었고요. 감정 관리는 일기에서 오소희 작가님께서 마인드맵으로 목차 쓰는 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셨는데 마인드맵의 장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이분도 엄마이시다 보니까 감정 마인드맵을 엄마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으시대요. 근데 시간 관리도 결국은 본인의 에너지를 잘 조율해서 하루 이십사 시간 안에 막 백 퍼센트의 에너지를 다 쓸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계속 조정해 가는 건데 결국은 자기 안에 감정이 굉장히 에너지를 좌지우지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다면 시간 관리에 감정 관리도 넣어야 될 것 같고, 저도 지난번 책을 쓰면서 좀 느꼈던 게 체력도, 음, 책이라는 거는 그 데드라인이 있어서 그때까지 꼭 써야 이제 같이 공저를 했기 때문에 마무리를 하면서 인쇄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이라는 어떤 그 한계점에 압박감이 오면 체력적으로도 되게 한계를 <laughs> 느끼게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제가, 어, 이게 나이가 <laughs> 조금 먹다 보니까 체력의 한계를 많이 느끼고 있어서 어, 몸 관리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요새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엄마들에게 시간 관리와 감정 관리와 몸 관리가 책을 쓸 때도 필요하고 이런 어떤 본인만의 프로젝트를 운영할 때도 굉장히 필요하구나, 그거를 요즘, 음, 절실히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책 쓰기 강의가 저희가 총 칠 회거든요. 근데 그 중에 세 번은 지금 이 세 가지 주제에 대한 내용으로 강의가 있습니다. 이거, 음, 책 쓰지 않더라도 자기 삶에서 작은 프로젝트를 새롭게 만들어 갈 때 정말 필요한 거 세 가지거든요. 기회가 되시면 꼭 들으셨으면 좋겠고, 이번 책 쓰기 강의는 정말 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알고 싶은 거를 <laughs> 다 몰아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음, 제가 궁금한 거를 강의 안에 넣고 그거를 배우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음. 모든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저도 매번 프로젝트를 하지만 계속 궁금한 게 생기고 또 저, 더 잘 알고 싶고 더 잘하는 분께 배우고 싶어서 저도 강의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함께 했을 때, 특히 책을 쓰는 거는 함께 했을 때 너무 시너지가 많이 나고, 음, 그냥 일기 때 너무 좋았던 경험이 있어서 너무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같이 하면서 본인의 어떤 그 치유되는 감정선도 만나보고 또 마지막 결과물을 낼 때 혼자 하면 그걸 끝까지 넘어가기가 좀 힘들거든요. 근데 같이 했을 때 그 데드라인을 지킬 수밖에 없는 어떤 에너지가 <laughs> 마구 쏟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다음 주 수요일 시월 십구일부터 음, 육 회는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반까지 두 시간 반 동안 강연을 진행하거든요. 그리고 글은 매번 써오셔야 해요. 그래서 이게 약간 강행군 같진, 같긴 하지만 일상들을 마무리하는 개념으로 한번 프로젝트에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 하고 추천해 드립니다. 저도 이번 기수에서는, 음, 시간도 더 잘 관리해보고 제 감정도 더 잘 관리해서 몸도 마음도 시간도 <laughs> 잘 관리해서 지속적으로 좋은 프로젝트를 만들고 좋은 결과물들을 낼 수 있게 노력하려고 합니다. 같이 하면 조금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같이 하시고요. 당분간은 프로젝트 때문에 아마 강연 위주로 많이 올려드리고 시간이 날 때마다 혼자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강의에 대해서는 제가 아래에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차, 보시고, 음, 수요일까지 그 전에 꼭 연락 주세요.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